한국 국물이다.
이것은 방콕 카오산 로드에서 유명한 갈비국수입니다. 맛이 어때?
맛있어, 맛있어.
아, 우리나라 약간 좀 갈비탕과 비주얼이 비슷하고, 면은 일반 밀가루 면 같지는 않고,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
이거 모닝 글로리 아니야, 이거? 맞지?
갈비탕 맛이에요. 갈비탕. 그지?
어.
갈비탕의 이 면도 국수면이 아니라 당면 같은 느낌.
아, 면 되게 좋은데? 원래 태국 음식인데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맞는 거지? 우리나라 사람 타겟에서 만든 게 아니고.